5조 10불 수출 잭팟 터지자 중국 당황. 한국 한 개 사단이 국가군사 권력급 콧대 높던 폴란드. 이제 한 무기에 쩔쩔. K2 K9 레드백, 해외로 기술 이전, 현지의 생산기지. K방산 위상이 높아지면서 국내 방산업체도 해외 곳곳에 생산기지 등을 세우며 제2위 록히드 마틴 위상을 노리고 있다. 현지 방산업체와 협력을 강화하고 현지 거점을 만드는 한편 기술 이전을 통해 현지 생산도 지원하고 나선 것이다. 방산 수출 특성상 무기를 수입하는 국가에서 기술 이전과 현지 생산을 요구하는 게 일반적인 데다 장기적으론 해당 국가와의 협력을 통해 기술력을 올리는 데도 도움이 된다. 생산 거점이 생기면 해당 국가에서 계속 계약할 가능성이 커지고 주변 나라로 수출을 확대하기도 쉬워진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지난 8월 호주 질롱시에 15만 M2, 약 4만 5천 평 규모의 무기공장을 완공했다. 생산 공장은 물론 주행시험장, 사격장까지 갖췄다. 한국 방산업체의 첫 해외 생산기지다. 현재 AS9, 호주형 K9 자주포, AS-10, 호주형 K10 탄약 운반차를 생산하고 있고 오는 2026년부턴 레드백 장갑차 양산에도 나설 예정이다. 이 공장을 거점으로 향후 오커스, 미국, 영국, 호주 안보동맹, 파이브 아이스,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정보동맹 시장 진출에도 나선다는 전략이다. 폴란드와 K2 전차 수출 계약을 맺은 현대로템은 현지 방산업체와 협업하는 형태로 현지화를 준비하고 있다. 지난 7월 폴란드 국영 방산기업 PGZ와 현지 생산 납품을 위한 합의서를 체결했고 PGZ 산하 방산업체에서 K2 전차 2차 계약분을 생산할 가능성이 높다. 현대로템이 기술 이전을 통해 폴란드에서 현지 생산이 가능하도록 지원하는 형태다. MRO, 유지 보수, 기술도 일부 이전할 것으로 알려졌다. 함정 분야에선 현지 조선소와 공동건조에 나선다. HD 현대중공업은 지난 4월 페루 국영 시마조선소와 총 6,406억 원 규모의 함정 4척 현지 공동생산 계약을 체결했다. HD 현대중공업이 함정 설계와 기자재 공급, 기술 지원을 하고 시마조선소가 최종 건조하는 형태다. 이와 함께 앞으로 15년간 페루 해군의 전략적 파트너 지위도 확보했다. 추가 함정 수주 가능성이 높아진 것이다. 회사 관계자는 중남미 국가는 우리나라의 조선업 역량을 배우고 싶어하는 욕구가 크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식의 수출 형태가 많아질 것이라고 말했다.
2일 현지 시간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SIPRI가 공개한 2023년 세계 상위 100개 방산기업 보고서에 따르면 세계 100대 방산기업 중 한국의 방산기업은 한화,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LIG 넥스원, 현대로템 등 4곳이었다. 이 중 가장 높은 한화그룹의 매출은 약 57억 1천만 달러, 약 8조 원로 전년 대비 52.7% 증가했다. 다음으로 KAI는 약 22억 9천만 달러, 약 3조 2천억 원으로 44.9% 증가. LIG 넥스원은 17억 7천만 달러, 약 2조 5천억 원으로 0.6% 증가. 현대로템은 약 12억 1천만 달러, 약 1조 7천억 원으로 44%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 4개 기업이 100대 방산기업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1.7%에 불과했다. 그러나 매출 증가율은 39%로 러시아 40%에 이어 두 번째로 높았고, 일본 방산기업 5개는 35% 증가해 3위였다. SIPRI의 군비 무기 생산 프로그램 연구자인 샤오량은 한국 기업들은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된 유럽 수요를 포함해 세계 무기 시장에서 점유율을 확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분석했다. 그러면서 한국과 일본 기업의 무기 매출이 급격히 증가한 것은 고조된 위협인식에 대응하여 역내 군비 증강이 진행되고 있다는 큰 그림을 반영한다 고 덧붙였다. 2. 전 세계 방위비 지출 급증. 한국 무기 제조업체들은 확실한 승자로 부각. 지정학적 불확실성으로 인해 글로벌 방위비 지출이 급증하면서 한국 방위주들은 2024년 한 해를 보냈다. 3일 현지 시간 미국 CNBC 경제뉴스는 기본적으로 한국산 무기에 대한 선호도는 다른 나라의 최고급 무기에 비해 저렴하고 더 빨리 도착하며 성능은 거의 비슷하기 때문이다 라고 보도했다. K방산은 K-팝, 드라마, 한국 음식과 함께 전 세계에 진출했다. 이제 한국의 새로운 모습이 투자자들의 포트폴리오인 방어주에 큰 반향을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다고 평가했다. 이들 군수제조회사의 주가는 올해 다른 국가의 대규모 무기 주문에 힘입어 급등하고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산업, 현대로템, LIG 넥스원 등 이 분야의 리더들은 올해 들어 지금까지 눈부신 상승세를 기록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의 통계에 따르면 2023년 세계 군사비 지출은 9년 연속 증가하여 전년 대비 6.8% 증가하여 총 2조 4,400억 달러에 달했다.
이는 2009년 이후 전년 대비 가장 가파른 증가세이며 전세계 지출을 기록으로 끌어올렸다고 연구소는 덧붙였다. 영국에 본사를 둔 정책 싱크탱크인 로열 유나이티드 서비스 인스티튜트의 인도 태평양 방문 연구원인 상훈석은 CNBC와의 인터뷰에서 글로벌 지출의 꾸준한 증가와 지정학적 불확실성 증가로 인해 한국 무기 제조업체들이 더 큰 글로벌 시장을 확보할 수 있었다고 설명했다. 연구소의 4월 보고서는 2010년대 후반 20억 달러에서 2021년 73억 달러로 무기 수출이 지속적으로 증가했다고 지적하며 국방산업 강국으로서 한국의 입지는 실제 수치에 의해 뒷받침되고 있다고 밝혔다. 언론 매체 조선일보의 8월 보도를 인용. 대외 수출은 2022년에 173억 달러로 더 증가했으며 2023년에는 140억 달러로 소폭 감소했지만 2024년에는 한국 무기 수출이 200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했다. 또한 아시아에서 네 번째로 큰 경제대국에서 방산 제품을 수입하는 국가도 늘고 있는데 2022년에 한국산 무기를 수입하는 국가는 4개국에 불과했지만 2023년에는 12개국으로 증가했다고 밝혔다. 한국 무기에 대한 욕구는 더 저렴하고, 더 좋고, 더 빨리 라는 모토로 설명할 수 있다. 분석가들은 기본적으로 한국산 무기가 더 빠른 생산으로 비용이 저렴하며 다른 국가의 최고급 무기와 거의 비슷하다고 CNBC에 말했다. RUSI의 석은 한국 수출은 비용 효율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패트리어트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PAC-3 요격 미사일의 가격은 각각 약 400만 달러인 것으로 알려져 가성비가 매우 좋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 남북미 무기 열전 58, 연평도 포격전으로 본 북한의 포 성능. 한국 역시 포병에게 많은 투자를 하므로 국방부를 포방부라고 부르기도 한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각국은 얼마나 성능이 좋은 무기를 개발하느냐도 중요하지만 무기를 얼마나 많이 비축하고 또 얼마나 빨리 생산할 수 있느냐도 매우 중요한 변수라는 걸 알게 되었다. 일단 국방부가 발행한 2022 국방백서 2023년 2월 발간에 따르면 야포, 견인포, 자주포는 한국이 5,600여 개, 북한이 8,800여 개로 북한이 훨씬 많다. 방사포는 한국이 310여 대, 북한이 5,500여 대로 방사포 역시 북한이 압도적으로 많다. 미국은 영문 위키백과 기준 육군의 견인포 1212개, 자주포 671대가 있으며 해병대도 야포를 구비하고 있는데 정확한 수량은 파악할 수 없다.
세계화력 globalfirepower.com 은 2024년 기준 견인포 보유량을 한국 4863대, 미국 1267대, 북한 4500대로 추산했다. 또 자주포 보유량을 한국 3189대, 미국 1595대, 북한 4500대로 추산했다. 방사포는 한국 581대, 미국 694대, 북한 2920대로 추산했다. 이 수치는 실제 각국이 공개한 수치와는 맞지 않기 때문에 참고만 하는 게 좋다. 아무튼 수치를 보면 남북 모두 어마어마한 양의 포를 보유하고 있다. 하지만 이게 모두 실전에 쓰인다고 보기는 어렵다. 예를 들어 국군의 경우 105mm 견인포가 2000대가량 있는데 이게 340만 발에 달하는 포탄 재고 때문에 아까워서 폐기를 못하고 보관하는 것이라는 분석이 있다. 2차 세계대전을 거치며 미국과 서방은 포 규격을 105mm와 155mm로 통일했고 이후 105mm도 도태되어 현재는 155mm가 주력이 되었다. 그러나 우리는 한국전쟁의 여파로 105mm 포탄 재고가 너무 많아 이걸 폐기하려면 그 비용도 만만치 않은 상황이라 훈련 등으로 포탄을 모두 소진할 때까지 그냥 105mm 포를 유지하기로 했다는 것이다. 물론 산악이 많은 한반도 지형에는 105mm 포가 기동성이 좋아 유용하다는 주장도 있지만 어쨌든 155mm가 주력이며 갈수록 105mm 포의 비중은 줄어들 전망이다. 북한도 신형포가 계속 나오고 있으므로 구형포들은 점차 사라질 것으로 보인다. 견인포, 자주포, 방사포 가릴 것 없이 전반 보유량만 보면 북한이 압도적으로 많다. 세계적으로도 러시아 다음으로 북한이 많은 포를 보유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미국은 육군의 포화력보다 공군의 폭격을 선호하기 때문에 북한이나 한국에 비해 포 보유량이 적다. 일각에서는 북한이 훨씬 많은 포를 구비하고 있지만 낡고 성능이 떨어져 국군이 우위에 있다고 평가한다. 하지만 북한 포 성능을 구체적으로 확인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런 평가가 얼마나 사실에 부합할지는 알 수 없다. 특히 최근 북한이 열병식 등에서 공개한 신형포들은 성능을 전혀 알지 못한다. 또 일부에서는 2010년 연평도 포격전을 통해 북한 포사격 명중률이 떨어진다는 게 확인됐다고 주장한다.
당시 북한이 사용한 포는 76.2mm 해안포와 122mm 방사포였는데 이 가운데 방사포는 정밀 타격용이 아닌 광역 타격용이기 때문에 애초에 명중률을 논할 대상이 아니다. 조선일보 2010년 11월 29일자 보도, 연평도의 간첩, 경찰 집중조사에 따르면 경찰 관계자는 간첩이 연평도 내부 정보를 북한에 제공해 북한이 연평도 마을 주요 시설을 정밀 포격한 것으로 의심된다 라고 하였다. 또 북한이 발사한 전체 170여 발의 포탄 가운데 90여 발의 포탄이 바다에 떨어졌다면서 명중률이 50%도 안 되는 것처럼 설명한다. 이에 관해 북한이 서해 해상의 222 전진기지를 격침하려 한 것이라는 주장도 있다. 222 전진기지는 해군이 운용하는 바지선인데 북방한계선 NLL 인근 바다에 닻으로 정박하고 고속정 군수 지원을 하는 곳으로 크기가 작아 포사격으로 맞추기는 어렵다. 이상우 전 국방선진화추진위원장은 2010년 12월 열린 38회 한국국방연구원 국방포럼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이 다음에 통일이 되어서 좋은 세월이 오면 이번 연평도 포격 도발을 기획한 사람을 만나서 소주 한 잔 사주고 싶습니다. 치밀하고 완벽하게 준비했습니다. 시기 고르는 것, 무기체계 고르는 것, 그리고 타깃 고르는 것, 포탄 고르는 것, 전부가 치밀했습니다. 제가 간담이 서늘했었습니다. 연평도 하나여서 그렇지 만일 전면적 도발이었으면 어떻게 했을 것인가? 북한이 이번에 연평도에서 한 것처럼 치밀하게 전면전을 시도한다면 우리 국군이 충분히 대응할 수 있겠는가? 여기 군에 오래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외람됩니다마는 합참에서 자신 있다고 대답하는 사람이 별로 없을 것입니다. 연평도 포격전에서는 오히려 국군 K9 자주포의 명중률이 논란이 되었다. 4. 비상계엄에 놀란 폴란드, 22조 무기 수출에 악영향 미치나. 12조 7천억 원 상당의 한국 무기를 수입하기로 한 폴란드가 윤석열 대통령의 갑작스러운 비상계엄 선포에 한국의 신뢰도를 문제 삼기 시작했다는 현지 매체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현지 시각 4일 폴란드 매체 르체츠포스폴리타는 한국에서 계엄령이 선포되며 신뢰도가 흔들렸다며 폴란드에서는 한국과 맺은 무기거래가 존중될 것인지 의문이 생겼다 고 당국자를 인용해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폴란드 당국이 윤석열 대통령의 연설 후 단 수십 분 만에 폴란드 군 장교들이 계약에 위험이 있는지 확인하기 생각했다 며 한국의 정치 상황을 주시하고 있다 고도 밝혔습니다. 해당 현지 매체는 한국의 국방부 차관으로부터 무기계약 이행이 위협받지 못한다는 보장을 받았다 면서도 서울에 주재하는 폴란드 무관들과 폴란드에 주재하는 한국 무관들 간 연락을 지속적으로 확인하고 있다 고 덧붙였습니다. 폴란드는 10년 전인 2014년부터 한국과 군사협력을 맺어왔고 이후 K2 전차, K9 곡사포, FA-50 항공기, K239 천무 로켓포 등을 수입하기로 했습니다.